안녕하세요. 오늘도 출근한 자본주의 노예 자본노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6월 1일 종부세 폭탄이 예고되고 나서 정부의 목적은 이거죠. 다주택자들이나 아니면 법인 매물들, 너네들 이거 빨리 안 팔면은 너네 세금들을 엄청 때릴 거야. 세금을 막 두 배로 올려. 이래도 너네가 안 팔고 100일 거야? 6% 내야 되는데 빨리 6월 전에 다 처분해라. 다주택자들이나 법인 매물들이 전부 다 패닉 셀이 온다는 소리죠. 10억짜리 아파트를 가지고 있던 다주택자들이나 아니면 법인들이 빨리 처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2천 3천 낮춰가지고 매물을 급하게 내놓거나, 저 집은 2천 3천 낮춰서 팔았네, 이거 빨리 10억에 팔아야 되는데 나 빨리 못 팔면 어떡하지? 나는 5천 낮춰서 팔게. 이런 식으로 부동산 가격이 폭락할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이 논리라면은 지금 4월 말인데 벌써 한 3월부터는 이렇게 매물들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왔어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잖아. 인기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매물이 거의 씨가 말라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번 주에 4차 국가 철도망 이야기가 나오면서 인기 지역들의 매매 효과는 거의 다 1억 정도가 더 올랐더라고, 일주일 사이에. 저는 6월 1일 이후부터는 집값이 더 폭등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여러분, 되돌려서 생각을 해보면은 정부에서 규제가 세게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집값은 더 올랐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5억의 아파트를 구매를 해서 이거를 7억에 팔고 2억의 차익을 남기고 난 빠져나오려고 생각을 했었어. 원래 계획이 그랬고 2억의 차익을 계산을 하고 들어갔는데 정부에서 세금을 절반을 내래. 그러면 내가 갖는 돈은 1억밖에 안 되잖아. 원래 2억을 내가 먹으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면 7억에 파는 게 아니라 9억에다 집을 내놓는 거예요. 뭐 당장이야 안 팔리겠지. 그래도 나는 2억을 무조건 먹어야겠어. 그럼 그냥 그거 계속 가지고 있는 거야. 전세 주고. 급하게 내놓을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뭐 내가 손해볼 필요가 뭐 있어, 이 생각을 하는 거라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하나둘 생기기 시작을 하면은 원래 거기 매물가가 7억이었어. 다 같이 7억에 팔려고 그러는데 누군가 갑자기 9억에 매물을 내놓는 사람이 한 명, 두 명 나타나기 시작을 해. 잠깐만, 나도 7억에 집을 내놨었는데 지금 다른 사람들은 9억에 내놓고 있네? 그럼 바로 부동산에 전화해가지고 물어보는 거예요. 아, 저기 제가 저번 주에 7억에 집 내놨었는데 너무 싸게 내놓은 것 같아요. 제가 9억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8억 5천에 좀 팔아주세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집값을 다 같이 올려버리는 거야. 그리고 이게 무한 반복되고 있는 거고, 정부는 이 세금 공격을 통해서 집값을 억제시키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작 피해를 보는 거는 집주인도 아니고 그 집을 새로 사야 되는 사람인 거야. 그 새로 집을 사야 되는 사람은 덤탱이 씌워진 가격에 집을 사기 때문에 더 큰 피해를 보는 거고, 집주인은 자기가 세금을 낼 것까지 전부 다 계산을 해가지고 집값을 받았기 때문에 더 싱글벙글이죠. 그리고 정부는 세금을 많이 거두니까 싱글벙글인 거죠. 지금 이게 정부가 하는 짓입니다. 금리를 높이면은 집값이 안정화가 되네 어쩌네 개소리 하는데, 금리를 높이잖아? 그럼 원래 2%대 대출 금액을 내던 그 집주인은 갑자기 이게 5%로 올랐네? 그럼 그거 하나하나 일일이 다 계산해가지고 그 가격까지 전부 다 통틀어서 가격을 더 올려버린다니까? 안 그럴 것 같죠? 그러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내용이 또 반복되는 거예요. 집값은 계속 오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럼 집을 사야 되는 사람들은 더 높아진 집값에 더 고금리로 집을 살 수밖에 없는 거야.
결국에 피 보는 거는 지금 집이 없는 사람들이라고. IMF랑 리만 브라더스 이후에 한국 집값이 떨어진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저출산 문제로 인해서 지금 인구가 계속해서 줄어들게 되고, 그럼 일본처럼 우리나라도 빈집이 엄청나게 많아질 거다, 이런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죠 요즘에. 근데 그거는 진짜 우리 뭐 톰 크루즈 나오는 그 우주전쟁 영화 있죠. 그렇게 한 방에 인구가 갑자기 씨가 말라버리는 거를 생각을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 빈집이 많아지는 거는 한 30년 뒤쯤 이야기고, 이게 세입자가 없는 빈집이 늘어나는 거지 집주인이 없는 건 아니야. 그 집주인이 뭐 30년 뒤에도 영원히 살 것 같냐? 물론 안 살겠지. 걔네들 자식들이 다 물려받겠지 그거를. 지금 다주택자들은 자녀들은 어차피 죽을 때까지 먹고 살 돈이 확보된 거고, 그러면 결국에 집 없는 애들은 계속 월세를 그 집주인 아들한테 돈을 내면서 계속 살겠지. 지금도 집값이 떨어질 거다, 고령화 문제로 이제 빈집이 엄청나게 많을 거다 라고 하는 사람들은 지금 죽을 때까지 뭐 월세 내거나 전세에 살면서 계속 나가라 그러면 이사 다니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도 집값은 계속 오를 거고, 내가 집을 사야 된다면, 살 수 있다면은 지금 6월 전에 나오는 급매로 나오는 물건들이 있다면은 무조건 사세요. 이게 제가 보기에는 우리 2021년의 막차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